뿌아 저기저기 브러쉬 안녕하세요, 도람푸입니다. 최근 무안공항 사고의 비밀이 결국 밝혀져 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최근 조선일보가 단독 입수한 녹취록에 따르면 무안공항 사고 당시 조종사가 둔덕이 없는 일본 활주로로 착륙하겠다고 관제탑에다가 세상에 세 번이나 전했으나 관제탑이 씨발 쌩까고 착륙 직전에 둔덕이 있는 활주로로 안내를 해줬다는 게 밝혀져 버린 것인데요. 진짜 소름 돋습니다. 예, 한마디로 씨발 관제탑이 지금 멀쩡한 활주로를 냅두고 둔덕 있는 활주로로 안내를 해줬다는 건데, 이걸 그동안 왜 씨발 공개를 안 하다가, 예? 이제서야 공개를 하는 건지. 아니 족발났다고 공항에다가 씨발, 예? 둔덕 바리케이트 쳐 만들어 가지고 비행기 꼬라박게 만들더니 세상에 굳이 둔덕 있는 활주로로 지금 안내를 해가지고 이 사단이 났다는 건데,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? 예? 아니 둔덕 없는 활주로로 갔었으면은 충분히 비상 착륙, 예? 동체 착륙할 수도 있었는 그런 상황을 갖다가 지금 일부러 씨발 꼬라박으라고 지금 안내를 한 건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? 어쩐지 씨발 교신 녹취록 블랙박스 전부 공개도 안하고 난리를 치더니 자기들 불리한 건 쏙 빼가지고 지금 그동안, 예? 무슨 운전 미숙이니 버드 스트라이크니 뭐니 엉뚱한 소리만 하고 앉아 있었다는 건데, 지금 네티즌들은 관제탑은 왜 둔덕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한 거냐, 어쩐지 역대급으로 빨리 묻힌다고 했다, 이건 특검 왜 안 하냐, 난리가 나버린 상황인데요. 하여간 제주항공사고로 씨발 물타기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. 예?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이가 전라도 표 빨아먹으려고 씨발 능력도 안 되는 함량 미달인 무안공항을 국제공항으로, 예? 만든다고 국제선 만든 지 이십일 일 만에 사고가 나버리니까 자기 개욕 처먹을까봐 지금, 예? 책임 물을까봐 씨발 묻어버린 거는 아닌지 당장 이거 특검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, 예? 백칠십구 명이나 죽은 씨발 어마어마한 참사가 지금 그냥 이렇게, 예? 얼렁뚱땅 묻혀버리니까, 예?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? 답도 없어요. 예?